마지막으로 저희 댄스팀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아니에요. 네, 빨리 다 가려고 그러면은 집에 갈 때 맞아요. 네, 머리요? 뭐야? 머리 뭐? 네. 오늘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셨죠? 네. 저 역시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네. 오늘 어때요? 2시간이라는 시간 좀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게 잘 끝났나요? 네. 네, 저도 이렇게 2시간이 빠른가 싶을 정도로 오늘 공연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큰 무대를 제가 나름 채운다고 채웠는데 네, 부족함 없이 채웠을지는 여러분들의 평가에 맡기겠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오랜만에 웃고 즐기는 모습 이렇게 직접 눈앞에서 보니까 저도 오늘 네, 뜨거운 마음 잘 가지고 오늘 이 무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먼 길 찾아오신 많은 팬 여러분들, 그리고 오늘 여기 글쎄요, 뭐 어디지? 아무튼 뭐 멀리 나라에서 오신 분들도 있는데 네, 그분에게 어디였지? 아니야. 하여튼 지구 반대편에서 오신 분들도 꽤 있을 텐데 네, 비행기값 아깝지 않은 공연이 <laughs> 되었으면 합니다. 네, 어쨌든 긴 말 안 하고 여기서 아쉽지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야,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인사드릴 테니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가요.